자, 봅시다. 우리 나나 대박님. 안녕하세요. 보험 용어 중에 암 진단과 고액암 진단이 있는데 암 진단이란 어떤 암을 말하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? 라고 해서 이거는 제가 빨리 끝낼게요. 암 진단비를 자세히 설명할 필요가 없어. 대부분 다 보험사는 다 똑같습니다. 알겠죠? 어떤 데는 유방암을 보장을 하는데 어떤 데는 유방암이 빠져 있다든가, 어떤 보험사는 폐암이 보장이 되어 있는데 어떤 데서는 폐암이 빠져 있다든가, 이런 보험사는 대한민국에 한 군데도 없어요. 알겠죠? 예전에는 유방암이라든가 대장 점막내암이라든가 또는 생식기암 같은 경우는 일반암이 아닌 소액암으로 뺀 적은 있었으나 지금 다 똑같이 일반암으로 봅니다. 그래서 이거 자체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알겠죠? 그래서 일반암으로 보는데 암 중에 조금 비싼 암, 뇌암이라든가 골육종, 뼈나 근육에 생기는 암이라든가 뭐 림프종이라든가 뭐 췌장암, 식도암, 요런 것들, 요런 몇 가지 암들은 암 중에서도 조금 치료비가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고액암으로 놨거든. 그래서 고액암은 추가적으로 더 보장을 해준다는 거야. 이해했죠? 만약에 일반암 3천에 고액암이 2천 들어가 있어. 근데 뼈암에 걸렸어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합쳐서 5천이 나오는 겁니다. 합쳐서 5천이 나오는 건데 걸렸을 때 만약에 유방암에 걸렸어. 그러면 유방암은 일반암으로 보지 않습니까? 일반암 3천만 원만 지급이 되는 거고 고액암은 지급이 안 되는 거예요. 왜? 유방이 고액암은 아니니까. 근데 나중에 골육종, 뼈나 근육에 생기는 암으로 걸렸어. 그러면 그때는 2천만 원은 추가적으로 요게 살아있기 때문에 얘는 더 지급을 하는 겁니다. 알겠죠? 어떤 암이 일반암인지를 자세히 설명해달라. 이거는 저는 모릅니다. 알겠죠? 그렇습니다.